오늘의 미수복 경기도 중앙도민회 소식입니다. 미수복 경기도 장단군민회는 팔월 팔일 금촌 센트리움 웨딩홀에서 제사십일 회 정기총회 및 이천이십 년 하계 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사십일 회 장단군 정기총회를 시작할까 합니다. 예. 식전 행사에 앞서가지고 구십 세 어른들에게 장단군 청년회에서 이영근 회장 및 청년들께서 에, 뭐 작지만 그 맛있는 거 사접시라고 어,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예, 어, 저 구십 세 이상 나오셔가지고 하고 청, 장단군의 저 이영근 회장 외에 청년회원들 나오셔가지고 인사드리고, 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단군민회는 식전 행사로 구십 세 이상 어르신께 인사와 선물 증정을 했습니다.
네, 크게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이날 행사에는 고찬옥 장단군민회장과 윤일영 경기도 중앙도민회장을 비롯해 장단군민회 임원, 장단군민회원들이 참석했습니다.
다음은 정기총회 성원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에, 국민의 회칙 제십오 조 일 항 규정에 의하면, 음, 정기총회는 백 명 이상이라 되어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장마, 홍수, 천재지변 상황이므로 열한 시 십오 분 현재 참석한 인원이 칠십칠 명이십니다. 예. 에, 이 점 양지하시고 금일, 금일 칠십칠 명 참석한 것으로 성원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께서는 단상에 오르셔서 개회 선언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어 제사십일 회 정기총회에서는 사업보고서와 이천십구 년 한 해 진행했던 주요 사업보고 및 이천이십 년도 사업계획과 예산 심의는 유인물로 대체했습니다.
오늘 정기총회 지금 예산이고 이거는 다 모든 걸 유인물로 대체하시기로 하고 오늘 이 상정해서 비용을 그걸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회장님의 개회 선언이 있으셨습니다. 다음은 위촉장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대남면민의 그 진용원 이사님이 에, 저기 편찮으셔가지고 아들로 바뀌었는데 안 나오셔가지고 위촉장 수여는 없도록 하겠고요. 여기 또 경기도 도민에서 여러분이 오셨는데 장학금 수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계속 벌써 아예 지금 이 학기가 되다 보니까 장학금 수여를 수여식을 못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경기도민회 장학회에서는 코로나 관계로 장학증서 및 장학금 수여식을 개최하지 못해 장학금 수여자 이름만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장학금 수여하신 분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대학교 삼 학년 고현아, 국민대학교 삼 학년 김수빈, 남서울대학교 사 학년 곽지원, 우리 세 분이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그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단 군민회 고찬옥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경자년 새해를 맞이하면서부터 코로나십구로 임원님, 회원님 심려가 얼마나 많으셨습니까? 아무쪼록 조금 더 마스크와 거리두기, 손을 자주 씻기를 하시어 코로나십구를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고찬옥 장단군민회장은 대회사에서 해가 갈수록 일 세대가 고령화되어 간다면서 후계 세대와 군민회가 애양사업에 적극적인 참여를 해야 하고 무엇보다 코로나십구에 철저히 대비해 모두가 건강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정기총회를 팔월에 개최하던 것을 십이월 말 결산으로 하여 일월에 감사를 마치고 이월에 정기총회를 하려고 하였으나 코로나십구로 여러 임원님, 회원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웃는 날과 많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십일 대 장단 군수이신 박치현 군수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치현 장단군수는 축사에서 코로나 사태로 모든 행사가 취소 연기되어 애양사업에 차질이 있다면서 군민회 여러분들의 열정적 참여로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어, 장단 국민의 대를 잇도록 어, 여기에 참여하신 모든 국민회원 여러분께서 노력해 주셔서 더 많은 어, 장단 국민의 발전을 어, 하도록 여러분께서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경기도민회 명예회장 송달용 회장은 장단군민회 마크가 장단콩을 상징하는 것으로 장단군 축제를 계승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참여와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장단군 발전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또 파주 발전에 기여해 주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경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윤일영 경기도 중앙도민회장은 우리 모두 코로나십구를 극복하여 가족의 건강과 군민회를 더욱 튼튼히 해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후계세대 활성화를 위해 각 군민회는 더욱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장단 군민뿐만 아니라 미수복 경기도민 회원들 모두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축사에 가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정기총회 끝나고 끝, 끝을 내고요. 내빈 및 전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장단군민회 임원과 장단군민 회원들은 기념 촬영을 끝으로 모든 행사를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미수복 경기도 중앙도민회 소식을 마칩니다.